안녕하세요. 투자꾼입니다. 70번 영상입니다. 자, 지난 한 달 아주 주식시장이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영상을 왜 안 찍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한 달에 한두 개 찍지 않았나요? 2주 전에도 찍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봄날씨 되면 놀러 다니느라 영상 안 찍는다. 겨울이니까 찍었지. 이런 말씀도 드렸었고, 또 영상을 자주 안 찍는 거는 제 주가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요즘 주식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거랑은 아무 상관없고요. 자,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개별 기업을 분석하고 종목을 분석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그런 장세고, 지금 만약에 다시 뭔가를 산다면 저는 이제 지수롱으로 충분하다고 봐요. 왜냐면은 개별 기업을 샀을 때 물론 지수보다 더 올라갈 종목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지수를 못 따라가거나 아니면은 갑작스럽게 부채 만기가 돌아와가지고 망해버린다거나 이런 상황이 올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지수를 사는 게 훨씬 마음 편히 잘 수 있는 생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최근 들어간 중국 주식 정말 잘한 선택이죠. 제일 먼저 코로나 위기를 극복을 했고, 또 공산당답게 통제가 잘 되죠. 국민들을 잘 통제하고, 지금 어떤 공산당의 위기 관리 능력을 좀 보여주는, 지금 중국 주식 혼자 오르고 있어요. 아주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은 국내 주식 비중이 엄청 줄었습니다, 이번에. 왜냐면은 일부 신용 썼던 게, 제가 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일찍 들어갔죠. 너무 일찍 들어가서 약간 털린 게 있어요. 약간 털린 게 있고, 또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좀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죠. 그런 수주산업, 또 이제 저유가로 인한 해양 플랜트 같은 게 또 줄어들 가능성, 그리고 불황일 때 선주들이 배를 안 가져가려고 억지로 막 트집을 잡고 문제라고 하면 문제가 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이제 뭐 일시적인 폭락이었고 경기가 계속 좋아진다면 더 오를 수도 있겠죠. 제가 후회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 2009년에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일단 비중을 많이 줄였어요. 이런 수주산업은 이게 을이죠, 을. 을은 존재 않습니다. 한없이 을은 영원히 을이에요. 아무리 뭐 기술력이 좋든 뭐 신뢰성이 있든 어쨌든 간에 을은 을입니다. 현대중공업은 이 선주들과의 입장에서 완전 을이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많이 줄였고, 제 주식 계좌에서는 그게 가장 특별한 일이고요. 요즘에 또 이제 뭐 금융주 봐라, 응? 완전 바닥이다, 뭐 한국 금융위기는 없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터진 뉴스가 있습니다. 라임 사태가 다가 아니에요. 저는 금융주는 물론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도 오를 수 있어요. 지금 모든 주식이 떨어져 있고 모든 주식이 그냥 지금 지난주부터 막 오르고 있는데 개별 기업 분석은 의미가 없는 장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오를 수도 있지만 저는 금융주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되는 주식으로 지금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끝나면 라임 말고도 다른 뉴스가 터질 게 남아있어요. 그게 나오고 나서, 그게 다 반영되고 나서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지금은 물론 뭐 고수분들이나 선수분들은 뭐 좋은 종목을 고르시면 되겠지만 지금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신다면 지수를 사는 걸 추천드리고, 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도 안 들어간 분들, 아직까지도 안 산 분들은 평생 못 사요. 그냥 주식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 제가 너무 빨리 사서 물리긴 했지만 이렇게 폭락하는 와중에도 못 담고 1400 깨지면 사겠다? 1000 깨지면 사겠다? 그런 사람들은 평생 못 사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본인 걱정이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